자건 들면 안 되겠다. <laughs> 그빈님 와, 오버워치 하시네? 여보. 그빈님 옆자리에요? <laughs> 옆, 옆. 아, 옆, 옆. 헤드셋을 왜안 끼고 하지? 이해가 안 돼. 어, 안 끼고, 전 알겠는데. 아니, 고코본리네 아, 아. 아, 픽한 거 아니었어요? 아니요, 저는 뭘 픽하진 않아요. 피카는 계속 재미가... 네 계속 랜덤아 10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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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하아 달달한 아...재미 없으니까... 스폰키리나 하면서 죽어야겠다 대신 <laughs> 재미으니비님일오세요 그럼, a bomb. 지금... 왜요? 아, 아니, 왜 내가 스폰키를 이기는 거야. 쳐야지. 관전이 날라 그랬더니. 기만 하시는 건가? 아 뭐야 아니 제발 날좀 잡으라고 난 재미없는 게임 하고 있어 어서 잡으라고 깜짝아 다, 다 잡으시는데 아저 진짜 노잼캐라 이거 빨리 어이스 <놀람> 나이스 나이스 Nice it. Let's See. Nice. Oh, <laughs>